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어, 십이 번, 십삼 번에 대해서 한번 어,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십이 번은 통계규칙이고 그 다음 십삼 번은 검증기법인데, 어, 통계규칙에 대해서는 지난해 어, 제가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통계규칙에는 번호합 규칙, 어, 번호합은 총합이 그 육수가 나오죠. 예를 들어서 어, 팔백육십육 개차를 예를 들면 구 번, 십오 번, 어, 이십구 번, 삼십사 번, 삼십칠 번, 어, 삼십구 번이 당번으로 나왔는데, 이 여섯 개의 숫자의 합, 번호 합이 일반적으로 구십 이상 이백 이하다. 이렇게, 어, 이 구간 안에 들어간다. 이 구간 안에 들어가는, 어, 예를 들어서 정규 분포가 형성이 돼요. 그래서 이 구간 내에서 잘 나온다. 그 구십 이상에서 이백 이하에서, 어, 번호 합이 잘 나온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첫수합, 첫수합이죠. 첫수합. 그 다음 끝수합, 그 다음에 앞수합 규칙, 그 다음에 뒷수합 규칙. 앞수합은 앞에 세 개의 합, 그 다음 뒷수합은 뒤에 세 개의 합, 이렇게 보시면 되고, 첫수합은 아, 그 앞에 첫수의 합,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삼 번, 사 번. 그리고, 어, 끝수합은 영 번, 사 번, 팔 번, 영 번, 이 번, 삼 번의 합. 그래서 이 영상에 대해서는, 통계 규칙에 대한 영상에 대해서는, 어, 제가, 어, 이전에 영상을 많이 그 각 파트별로 번호합 규칙, 첫수합 규칙, 끝수합 규칙, 앞수합 규칙, 어, 뒷수합 규칙 나눠서 제가 영상을 올렸어요, 이전에. 그래서 이전 영상을 돌려서, 어, 찾아가지고, 어, 참고하실 분은, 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검증기법이에요. 검증기법은 뭐냐면, Lotto-Go에서 위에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다 통과가 되면 합격으로 판정을 하겠죠. 그리고 각 파트당 다 합격, 불합격, 합격, 불합격 다 판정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라도 불합격이 걸리면 그 볼을 인정을 안 해줘요. 그래서 전체 합격으로, 합격으로 통과가 돼야 되고, 어, 최종 마지막 단계에서는, 어, 검증 기법인데, 어, 요즘에 그러니까 검증 기법은, 어, 이 번호가 요즘에 이제, 어, 어떤 하루 로또, 예를 들어서 하루 로또에, 어, 파란 동그라미 규칙이 있죠. 파란 동, 하루 로또에서, 어, 파란 동그라미 안에서 네 수 이상 나온다, 그런 규칙이 있잖아요. 그래서 파란 동그라미 안에 있는 숫자 중에, 어, 네 개 이상 포함이 돼 있냐. 그러니까 Lotto-Go에서 추출한 볼에서, 어, Lotto-Go에서, Lotto-Go에서 추출, 추출한 볼이 만약 예를 들어서, 어, 옆에 있는 거를 어, 예를 들면 Lotto-Go에서 만약에 삼 번, 칠 번, 십 번, 어, 십삼 번, 이십오 번, 이십, 삼십육 번을 추출했다고 쳐요. 그러면 이 볼, 이 여섯 개의 볼 중에서 볼이 하루 로또의 파란색 동그라미 안에 네 수 이상 포함이 돼 있냐, 이걸 또 다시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어, 네 수 이상 포함이 돼 있으면 합격, 어, 네 수 이상 포함이 안 돼 있으면, 그러니까 세 개, 두 개 정도 포함이 돼 있으면 불합격, 이렇게, 어, 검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내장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로또 분석가들이 많이 있잖아요. 로또 분석가들이 많이 있는데 만수르 기법 중에서, 어, X법, 그리고 삼각규칙법. 그래서 이것들이, 어, 만수르 기법이 약간 좀, 어, 그래도 육수 중에서, 어, 만수르가 예상하는 볼의 강력수 중에서 강력 구간 내에서 제가 볼 때는, 어, 세 개에서 네 개 이상은 맞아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만수르 기법 중에서, 어, Lotto-Go에서 추출한 볼이, 어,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어, 포함이 돼 있으면 합격, 포함이 안 돼 있으면 불합격. 그래서 각 파트별로, 어, 저기, 어, 검수를 합니다. 검수를 해서 파란 동그라미, 그러니까 파란 동그라미 합격이 되고, 그 다음에 만수르 기법 합격이 되고, 그 다음에 뭐 점멸 규칙 이런 게 합격이 다 돼야지만 합격으로 인정을 해주고 볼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렇게 그 정도만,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